담양군이 지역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새롭게 골목형상점가 네 곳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군은 지난 칠월 담양중앙 골목형상점가를 첫 번째로 지정했으며 십일월에는 쓰담길을 추가로 지정했습니다. 이어 이번에는 죽녹원 북문, 프로방스, 국수거리 일대를 지정하면서 담양군에는 모두 다섯 곳의 골목형 상점가가 조성됐습니다. 이번에 지정된 상점가들은 담양읍 중심 시가지를 비롯해 담주리, 운교리, 학동리, 객사리 등 생활상권 전반에 고르게 분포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담양중앙 상점가는 약 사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이백이십사 개 점포가 밀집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쓰담길에는 마흔여덟 개, 죽녹원 북문에는 열여섯 개, 프로방스와 국수거리 상점가에는 각각 팔십여 개의 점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군은 이번 지정으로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을 확대하고 군민과 관광객의 소비 편의를 높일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할인 혜택을 강화하고 지역 내 소비가 소상공인 매출 증가와 상권 활력 회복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정철원 군수는 골목형 상점가 지정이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